제일 먼저 죄를 회개하는 기도가 응답을 가져온다. 죄를 회개하는 그 기도가 응답을 가져와요. 그러니까 기도할 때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회개 기도입니다. 회개 기도. 하나님께 뭘 구하기 전에, 하나님 앞에 내가 어떤 것을 달라고 하기 전에 먼저 해야 될 게 뭐냐? 뭐라고요? 회개다. 이 회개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응답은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해결되지 않으면 절대적으로 응답은 없다. 그래서 회개 기도가 가장 우선적이라는 겁니다. 자, 성경을 우리 같이 한번 찾아봅니다. 누가복음 18장 13절. 누가복음 18장 13절. 누가복음 18장 13절입니다. 누가복음 18장 13절. 누가복음 18장 13절. 우리 같이 읽습니다. 시작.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였느니라. 여기 보니까 두 부류의 사람이 나옵니다. 기도하는 사람. 한 부류의 사람은 바리새인이에요. 바리새인은 서가지고 그리고 나서 큰 소리로 외칩니다. 뭐라고 외치는 거 아니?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하는 사람, 불의한 사람, 간음을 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특별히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라고 자기의 의를 드러내는 기도를 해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를 안 들으셨어요. 외식하는 자로 그 사람을 따로 분리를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 보니까 그 바로 그 옆에 있는 한 사람은 세리인데, 그 사람은 세금 걷는 사람인데 언제나 그 자기 자신이 하나님 앞에 부족하다는 걸 느낍니다. 그리고 죄를 짓는다는 것도 느낍니다. 그래서 하나님 가슴을 치면서 얼굴도 제대로 쳐들지 못하고 감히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가슴을 치면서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기도는 무엇으로 시작해야 되느냐? 회개로 시작해야 돼요. 회개. 회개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긍휼을 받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기 오늘 성경 말씀처럼 진정으로 회개의 문이 열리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경으로 돌아가 볼까요? 누가복음 17장 3절 한번 보세요. 바로 그 옆에 있는 구절입니다.
자, 누가복음 17장 3절입니다. 누가복음 17장 3절 우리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만일 너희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경고하고 회개하거든 용서하라. 그러니까 회개하거든 뭐하라? 용서하라. 이 대인관계에 있어도 그래요. 회개를 안 하고 끝까지 자기 고집을 부리고 자기의 잘못을 뉘우치지 아니하고 더 악한 짓을 하면은 그거는 모르겠는데 회개하면은 용서하라. 하나님도 마찬가지. 회개하는 사람에게 용서하시고 기도에 응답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대인관계도 제일 우선되는 게 회개. 그래야 대인관계 그 관계가 바로 되는 거예요. 부자간에도 부부간에도 형제간에도 이웃간에도 친구간에도 회개가 우선이에요. 회개. 이 관계가 이루어지지 아니하면 정상적인 관계가 이루어질 수가 없어요. 그래서 회개하면 용서해줘라. 다시 말해서 우리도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 용서받는다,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회개에 대해서 우리 에스겔서를 한번 찾아보기로 원합니다. 구약 성경의 에스겔서 우리 같이 한번 18장 30절을 우리 같이 봅니다. 자, 에스겔서 18장 30절. 에스겔서 18장 30절입니다. 1176쪽. 자, 같이 읽습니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족속아, 내가 너희 각 사람이 행한 대로 심판할지라. 너희는 돌이켜 회개하고 모든 죄에서 떠날지어다. 그리한즉 그것이 너희에게 죄악의 걸림돌이 되지 아니하리라. 여기 보면은요, 진정한 회개가 뭔가가 나옵니다. 여기 진정한 회개는 제일 처음에는 무엇이 나오느냐 하면은, 너희는 각 사람이 행한 대로 뭘 할지라다? 심판할지어다. 그러니까 죄가 있는 곳에는 뭐가 있어요? 심판, 벌이 있어요. 그러니까 회개라는 것은 그냥 입으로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하고 넘어가는 게 아니라, 죄가 있으면 일단은 뭐부터 받아요? 매부터 맞아야 돼요. 벌부터 받아야 돼요. 그게 없는 회개는 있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벌이 없으면 회개도 안 하고, 벌이 없으면 또 다른 죄를 또 지어요. 그래서 진정한 회개는 뭐냐면은 죄값을 치르는 거예요. 죄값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값을 치러주신 것처럼 여러분, 회개는 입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죄값을 치르는 거예요. 죄값을. 예를 들어서 아침에도 제가 운전하면서 오다 보니까 이제 자동차들이 막 싱싱 달려요. 저도 싱싱 달렸어요. 그냥 비실비실 달린 게 아니라 싱싱 달려서 조금 빨리 달렸어요. 그러다가 어떤 차가 예를 들어서 앞차를 박았어요. 교통사고를 냈습니다. 앞차가 찌그러졌어요. 왕창 찌그러졌는데 뒤에서 박은 차가 와서 운전사한테 하는 말, 죄송해요, 미안해요. 그리고 다시 자기 차를 타더니 가면은 되겠어요. 해결해야 되겠어요? 해결해 줘야 되는 거예요. 그 차값을 찌그러진 걸 다 고쳐주고 물어줘야 되는 거예요. 죄는 벌이 있어야 돼요. 벌이 있어야 돼요. 죄값을 치러야 돼요. 심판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나서는 이 심판을 받고 벌을 받고 나서는 뭘 해야 되느냐? 진정한 회개를 해야 돼요. 회개. 회개라는 것은 돌이키고 자기의 본 모습으로 돌아가는 것을 회개라고 그러는 거예요. 이 죄를 여러분 하마르티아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원하는 과녁을 맞추질 못하고 화살이 피해갔어. 그걸 그 죄라고 그러는데, 하나님의 뜻을 이루지 못했다면 다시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으로 바뀌는 게 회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바로 서서 회개하고, 여기 성경에 보니까 따라하세요. 죄에서 떠나라. 이게 회개예요. 어디서 떠나요? 죄에서 떠나는 게 회개예요. 그리고 나서는 중요한 게 그 다음입니다. 죄에서 떠난 다음에 그리하면 죄악의 걸림돌에서 넘어가지 않게 돼요. 그러니까 죄에서 떠나야만이, 오늘 성경은 분명히 얘기하기를 죄악의 걸림돌이 되지 아니하리라. 앞으로 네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죄악이 너의 삶을 걸림돌이 되지 않을 것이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진정한 회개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주시는 응답을 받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온전하지 못하면 절대적으로 기도의 응답은 없다. 여러분, 형제 간의 관계가 온전치 못하는데 형님 돈 좀 줘, 좀 빌려줘 맡긴 것처럼 와가지고 장가간 지 수십 년이 된 녀석이 찾아와가지고 형하고 관계도 별로 안 좋고 형한테 대들고 형에 대해서 막 욕짓거리 하는 녀석이 하나 와가지고 형한테 돈 달라고 그러면 그 형이 돈 주겠어요, 안 주겠어요? 안 주죠. 관계예요, 관계. 관계 회복은 뭐냐? 회개에서부터 시작합니다. 자, 사도행전으로 가볼까요? 사도행전 2장 38절.
사도행전 2장 38절입니다. 사도행전 2장 길이니 끼니 38절. 사도행전 2장 38절 시작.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여기는 아주 순서적으로 딱 나와 있습니다. 제일 처음에 해야 할 게 뭐예요? 회개. 그 다음에 회개한 다음에는 뭘 받으라고 그랬어요? 세례를 받으라. 세례는 뭐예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게 세례예요. 나는 죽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로 새 사람이 됐다는 게 세례인데, 세례를 받고, 자 이제 회개하면 세례를 받고, 세례 받으면 죄사함을 받고, 죄사함을 받고 나면 뭘 선물로 받아요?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라. 그러니까 성령은 죄사함 받지 못한 사람에게는 임하겠어요? 안 임하겠어요? 안 임하죠. 성령은 홀리 스피릿, 거룩한 영, 깨끗한 영, 하나님의 영, 그리고 우리를 변화시키는 영인데 그분은 지저분하고 더러운 그런 것에는 역사하지 않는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15가지 응답받는 기도의 그 비결 중에 첫째가 뭐냐면, 제일 첫째는 회개, 회개, 회개. 그럼 둘째는 뭘까? 두 번째는 뭘까? 우리가 응답받기를 원한다면 용서를 받았으면요, 그 다음에 우리는 용서하는 기도를 해줘야 돼요. 타인을 용서하는 기도. 그러니까 다른 사람을 용서하는 그 기도, 용서해주고 그리고 나서 하나님 앞에 제사도 드리고 예배도 드리고 기도도 하는 거예요. 너희가 하나님 앞에 제물을 드리다가도 형제 간에 관계가 문제가 됐고 서로 간에 화해하지 못한 것이 있으면 예배부터 드리라고 그랬어요? 화해부터 하라고 그랬어요? 화해부터 하라고 그랬어요. 예물을 제단에 그대로 두고 너는 가서 먼저 형제를 용서하고 화해하고 그리고 와서 하나님 앞에 제물을 드리고 제사를 드리라고 성경에 써 있습니다. 자, 내가 다른 사람의 죄를 용서 못하면 나도 하나님 앞에 용서를 받을 수가 없어요. 다른 사람의 죄를 용서해야 나도 용서받아요. 그래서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문 중에서 우리가 우리들의 모든 죄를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도 용서하여 주옵소서. 자, 성경으로 돌아가 봅니다. 골로새서 3장 보겠습니다. 골로새서 3장 13절에서 14절. 골로새서 3장 13절에서 14절입니다. 우리 최형제가 아주 이 성경 구절을 빨리 찾아요. 네. 골로새서 3장 13절에서 14절 시작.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여기 성경에 뭐라고 써 있는가 하니, 자, 13절 한번 다시 띄워주세요. 누가 누구에게, 그러니까 누가 누구라는 얘기는 부부간에도 될 수가 있고 부자간에도 될 수가 있고 이웃간에도 될 수 있고 회사에서 상사와 이제 부하 직원과도 동료와도 똑같은 그런 어떤 관계 속에서 누가 누구에게, 사람이 살아가면서 이 대인관계에서 불만이 있거든, 마음에 어떤 불만이 있거든 서로 제일 먼저 뭐하라? 용납하라. 따라하세요. 용납하라. 예, 사람을 용서해 주는 것은 그냥 용서가 안 되고 용납하는 데서 거기서부터 비롯되는 거예요. 그 사람을 용납한다는 얘기는 그냥 인정하는 거예요. 그냥 아, 저 사람은 저럴 수밖에 없었구나. 저 사람은 그때 저렇게 나약할 수밖에 없었고 죄를 지을 수밖에 없었고 나에게 이렇게 그렇게 못된 짓 할 수밖에 없었구나. 뭐 그 사람을 그냥 인정하는 거예요. 인정하는 거예요. 그 사람 형편을 이해하는 거예요. 용납해서. 피차라는 얘기는 한쪽이 아니라 양쪽 쌍방이 서로 뭘 하되? 용서하되. 따라하세요. 용서하되. 용서를 하는데 누가 하듯 하라? 주님께서 하듯 하라. 따라하세요. 주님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용서하라. 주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용서하셨을까요? 우리가 깨끗하고 온전하고 바르게 살았기 때문에 용서해 주셨느냐? 그렇지 않아요. 부족하고 죄 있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모자르지만 주님께서 모든 것을 다 용납하고 받아주고 그리고 용서하신 것처럼 너희도 그렇게 용서하라. 따지지 말라는 거예요. 너무 따지고 묻고 그러면은 용서가 안 되고 화해가 안 된다. 이렇게 용서하게 되면 14절에 뭐라고 써 있는가 하니 이 모든 것 위에 따라하세요. 사랑을 더하라. 뭘 더하라? 용서해 줬으면 끝나는 게 아니라 사랑으로 연결하는 거예요. 사랑으로. 제가 늘 얘기하잖아요. 우리 한국 사람들은 용서를 이렇게 해야 돼요. 아, 시어머니 용서해 줄게. 아, 며느리 다 용서할게요. 아유, 그 신우 용서할게. 다시는 우리 집에 연락하지 마. 이게 용서라고 그래요. 그걸 용서라고 그러는데 그게 용서가 아니고 용서를 했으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사랑을 더하라.
사랑을 더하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용서하고 사랑을 하면 부부가 온전하게 행복의 사랑의 띠를 띠는 거예요. 부자간에, 형제간에, 이웃간에, 동료간에 사랑의 띠를 띄어서 띠라는 얘기는 하나가 되게 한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다른 사람을 용서할 때 나도 하나님께 용서받고, 저와 여러분이 다른 사람들을 용납하고 축복할 때 하나님께서 나를 용납하고 축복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옆에 분에게 용서를 실천합시다. 마태복음으로 갑니다. 마태복음 18장입니다. 마태복음 18장. 마태복음 18장 21절에서 22절까지. 마태복음 18장. 자, 마태복음 18장 21절에서 보겠습니다. 22절까지입니다. 자, 시작. 그때 베드로가 나와 이르되 주여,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하리이까? 자, 거기 성경에 보니까 마태복음 18장 21절부터 22절까지 보면은 그때 베드로가 나와서 이르되 주여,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 용서하여 주리까? 일곱 번까지리까? 여기 보니까 그 다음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너에게 이르노니 7번뿐만 아니라 7번을 70번까지라도 할지니라. 여러분, 7번을 70번까지 하라는 얘기는 계산해서 용서하라는 거예요? 끝까지 용서하라는 거예요? 끝까지 용서하는 거예요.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그 말을 여러분들이 참 새겨들어야 해요. 사람은 누구나가 죄를 범할 수 있다라는 것을 전제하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전제하고. 왜? 우리는 다 연약한 존재입니다. 말에 대해서 실수할 수가 있어요. 행동에 대해서 실수할 수가 있어요. 누구나가 하던 것 똑같은 실수를 하고 죄를 짓고 악을 행할 수가 있어요. 자기도 모르게. 이러니까 형제가 범죄하거든 그 말은 너도 범죄할 수가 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피차간에 용서하라는 겁니다. 용서해야 기도의 문이 열려요. 용서해야 예배의 문이 열리는 거예요. 은혜의 문이 열려요. 용서를 안 하면 이게 자꾸 걸리잖아요. 걸리면은 기도가 막혀요. 걸리면은 여러분 예배가 막혀요. 그래서 용서를 해줄 때 내가 자유롭게 예배를 드리고 기도 응답을 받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기왕 마태복음 18장 여러분들이 찾은 김에 마태복음 18장 35절을 보세요. 35절. 마태복음 18장 35절.
자, 같이 읽습니다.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나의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잘 보세요. 용서는 입술로 하는 겁니까? 마음으로 하는 겁니까? 마음이 없는 용서는 아까처럼 그렇게 되는 거예요. 용서할게요. 앞으로 우리 집에 연락하지 마세요. 이거는 마음이 없는 용서예요. 입술로만 하는 얘기예요. 여기 성경은 얘기합니다. 입술로 용서하라는 게 아니라 마음으로부터 진심을 얘기하는 거예요. 마음이라는 얘기는 진심으로 용서를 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게 바로 형제 간의 관계도 온전해질 뿐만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도 우리는 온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용서를 실천하는 삶, 그 삶이 바로 행복한 삶이에요. 자, 여러분 남편하고 아내하고 부모하고 자식하고 형제 간에 이웃 간에 찝찝한 관계를 갖고 어떻게 여러분 신앙생활이 재밌겠어요? 아니에요. 여러분 누군가하고 정말 사랑하는 사람한테 서로 상처를 주면서 여러분들이 기도할 때마다 기도가 아주 그냥 청산유수로 나오겠어요? 아니에요. 뭔가 걸릴 거예요. 그러니까 이 문제는, 용서하는 문제는 곧 타인을 위한 것만이 아니라 나를 위함이에요. 따라할까요? 용서는 나를 위함이다. 사실 알고 보면 용서하면 나부터 자유함이 있고 나부터 하나님 앞에 평강이 있고 나부터 복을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용서는 그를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 먼저는 내 삶의 스트레스를 제거하고 하나님 앞에서 영성 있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용서는 나를 위한 것이다. 그 다음엔 그를 위한 것이고 그 다음엔 주님을 위한 것이다. 다 좋은 게 뭐냐? 용서예요. 할렐루야. 오늘 여러분 이 새벽에 이 말씀을 꼭 들으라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메시지가 꼭 이 말씀을 들어야 될 분이 아마 있다고 나는 봅니다. 여러분 용서, 용서, 이것이 바로 신앙생활을 바로 하는 거고 영성 있는 삶을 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세 번째는 뭐냐? 15가지 응답받는 비결 중에 세 번째는 사람과 사람이 서로 연합하는 기도가 응답의 기도를 가져온다는 거예요. 응답을 가져온다는 거예요. 연합하라. 따라할까? 연합하라. 여러분 기도의 사람을 자꾸 만드세요. 세상에서 제일 힘 있는 사람은 돈 있는 사람 아니라 기도의 사람이 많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저 무디 목사님이 가는 곳곳마다 꼭 기도하는 사람들을 데리고 다녔대요. 기도하는 사람들을. 응? 꼭 기도하는 사람들을 데리고 다니면서 그 사람들로 하여금 그냥 중보 기도를 해주도록, 자신을 위해서. 그러니까 우리 교회도 중보기도팀이 있잖아요. 우리 장로님들, 권사님들, 안수집사님들, 집사님들, 지역자님들, 구역자님들, 우리 청년들 할 것 없이 교사 선생님들 모든 분들이 저를 위해서 기도하잖아요.
아마 기도 안 하는 분 오늘 여기 한 명도 없을 거예요. 주의 종을 위해서 기도 안 하면은 그거는요 조금 양심불량이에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교회를 위해서 먼저 기도하고, 즉 여기 있는 담임 목사를 위해서, 주의 종들을 위해서, 하나님의 일꾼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게 좋은 거예요. 그런데 우리 교회도 중보기도팀이 있잖아요. 열심히 중보기도, 그게 얼마나 힘이 되는지 몰라요. 얼마나 힘이 되는지. 여러분들이 제가 미국 성에 갔을 때 열심히 기도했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그래서 그런지 가는 곳곳마다 막 그냥 성령이 강하게 역사하고, 가는 곳곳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어찌미녀 하고 변화되고, 그리고 그들이 새로운 방언을 하게 되고 은혜를 받게 되더라 이게. 여러분, 이 세상에서 제일 강한 사람은 기도의 사람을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서로 연합하는 기도를 하라. 따라할까요? 연합하는 기도를 하라. 성경에 보면 혼자서는 천을 쫓지만 둘이서는 만을 쫓는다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혼자와 둘은요 몇 배 차이예요? 10배 차이, 10배. 이게 대단한 힘이에요. 자, 성경으로 우리 돌아가 보십시다. 기왕 마태복음 18장을 찾으셨으니까 마태복음 18장 19절부터 보세요. 19절부터 20절까지. 마태복음 18장 19절부터 20절까지입니다. 자, 시작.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에요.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한 사람이 아니고 두 사람이 땅에서 뭐하라? 합심하라. 하나 되라. 같이 기도해라. 무엇이든지 구하라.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하나님은 연합을 원하세요. 연합을. 분열을 원하는 게 아니라 연합, 화목을 원하세요. 그러니까 여러분 자꾸 기도의 연합군을 만드세요. 뭘 만들어요? 기도의 연합군. 기도의 연합군을 만들면 그 사람에게는 굉장한 놀라운 파워가 생기는 거예요. 힘이 생기는 거예요. 왜냐하면 혼자서는 천을 쫓지만 둘이서는 만을 쫓는다고 그랬잖아요. 성경으로 돌아가 볼까요? 우리 신명기 32장 30절입니다. 신명기 32장 30절.
신명기 32장 30절. 신명기 32장 30절. 신명기 32장 30절 읽어볼까요? 시작. 그들의 반석이 그들을 팔지 아니하였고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주지 아니하셨더라면 어찌 하나가 천을 쫓으며 둘이 만을 도망가게 하였는고. 이게 혼자와 둘의 차이는 10배 차이다. 혼자서는 천을 쫓는다면 둘이서는 만을 쫓는다. 그 파워, 그 능력, 그 파괴력, 그 놀라운 힘은 바로 10배 차이예요. 10배 차이. 그래서 기도의 사람을 만드세요. 여러분들 가족 중에서 예수 안 믿는 사람 예수 믿게 만들어야 돼요. 왜냐하면 그래서 나의 기도를 후원자가 되도록, 내가 그의 기도의 후원자도 되지만 그가 나의 기도의 후원자가 돼요. 세상에서 그 사람이 가장 힘 있는 사람이에요. 기도하는 사람이 많은 사람. 그 사람이 바로 행복한 사람이에요. 기도하는 사람이 많은 사람. 나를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이 많은 사람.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냥 빈말로 집사님 기도해 주세요, 목사님 기도해 주세요, 권사님, 장로님 기도해 주세요 이렇게 하지 말고 진심으로 여러분들이 큰 문제가 있다든지 정말 중요한 기도 제목이 응답받아야 될 때는 정식으로 부탁을 하세요. 집사님, 권사님, 안수집사님, 구역자님, 지역자님, 장로님, 전도사님, 목사님, 저를 위해서 꼭 이 기도를 해주세요. 건강에 대한 어떤 기도라든지 아니면 여러분 자녀에 대한 문제라든지 물질의 문제라든지 회사의 문제라든지 정말 극박한 어떤 문제들이 있을 때는 여러분 기도의 사람을 많이 만드세요. 기도의 사람을. 그러면 그 기도의 파워가요, 하늘을 움직이고 하나님의 보좌를 움직여서 응답이 열매로 우리 삶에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혼자서는 천을 쫓지만 둘이서는 만을 쫓는다. 연합하는 기도를 해라. 그래야 기도의 파워가 생기고 응답이 있다. 마지막으로 전도서 4장 12절을 하나 볼까요? 전도서 4장 12절. 예, 전도서 4장 12절입니다. 우리 전도서 4장 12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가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잘 보세요. 한 사람이면은 패할 수가 있어요. 패할 수가 있어. 힘이 약해서. 그런데 두 사람이면 어떻게 한다? 맞설 수가 있어요. 맞설 수가 있대요. 그래서 여기 성경에 보니까 저는 이 성경 읽을 때마다 창피스러운 제 과거가 있어서 아주 그냥 읽을 때마다 부끄러워요. 여기 세 겹줄, 옛날에는 삼겹줄 이렇게도 나오는데 이 삼겹줄을 삼겹살이라고 제가 한번 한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laughs> 그날따라 제가 돼지 삼겹살을 먹고 왔는데 하필이면 삼겹줄이라는 그 구절이 나오는 바람에, 여러분 우리 삼겹줄은 끊어지질 않습니다 이래야 되는데 삼겹살은 끊어지지 않습니다 그랬거든요. 그날 왜 삼겹살을 먹고 와가지고 삼겹줄을 갖다가 삼겹살이라고 했는지 지금도 이 성경 구절을 읽으면 얼굴이 따끈따끈하고 등에서 진땀이 쫙 나는 게 어쨌든 삼겹살이나 삼겹줄이나 질기다 이 말이에요. 삼겹줄은 세 가닥의 그 줄이 같이 있으면 끊어지지 않는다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에게 지금 이 연합군이 필요해요. 그래서 자꾸 사람은 좋은 사람, 나이가 먹을수록이요 여러분 이 친구가 있어야 된답니다. 친구가 있어야 그 사람이 노년이 행복하대요. 그러니까 술 친구 말고 이상한 짓 하는 친구들 말고 못된 짓 하고 그냥 도리 짓고 땡이니 앉았다 섰다 일어났다 그냥 천지창조하는 그런 사람들 말고 믿음이 있고 착하고 성실하고 진실하고 나를 정말 사랑해 줄 수 있는 그런 기도의 친구를 만들어 놓으면 노년이 행복하고 서로 간에 힘이 되고 기도하다 보니까 하나님께는 영광이요 그 다음에 그들에겐 신앙의 열매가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15가지 중에 3가지를 먼저 말씀드렸습니다. 기도 응답받는 비결의 첫째는 죄를 회개하라. 두 번째는 타인의 죄를 용서하라. 세 번째는 기도의 연합군을 만들어서 연합된 기도를 하라. 그리하면 응답받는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이제 제가 먼저